구약 성경에 나오는 출애굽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우리도 삶이 편치 않고 어려움이 점점 심해진다 느껴질 때에 출애굽 이야기를 읽으며 용기를 얻고 희망과 힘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본 제국주의 시대 한국이 일본의 압제와 수탈에 고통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때에 삼일 독립 만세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일본이 패망한 다음 한국이 다른 나라에 병합되거나 다른 나라 통치를 받지 않고 독립국가가 될 수 있었습니다. 가장 큰 요인이 무엇이었느냐 하면 바로 이 삼일 독립운동이었다는 것입니다. 삼일운동을 통해서 한국 민족은 자신들이 미개한 사람들이 아니다. 독자적으로 나라를 세우고 통치할 수 있는 자질이 있는 민족이다. 동시에 독립국가를 세우고 세계를 위해서 기여하고 싶은 열망을 가지고 있다. 이것을 온 세계 사람들에게 보여주었던 것이죠. 삼일운동의 민족 대표로 서명한 삼십삼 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무려 열일곱 사람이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당시 한국의 기독교 인구가 전체 인구의 일 점 오 퍼센트도 되지 않는 아주 작은 그룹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십삼 인 가운데 절반도 넘는 사람들이 교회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또 각 지방에서 일어난 만세운동이 대부분 교회를 중심으로 일어났고 그 결과 가장 큰 피해를 입은 단체도 교회였습니다. 그 어려울 때에 교회 지도자들과 성도들이 좌절하지 않고 나라의 독립과 해방에 희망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었을까요? 바로 성경의 출애굽 이야기에서 희망을 보았던 것입니다. 나라가 가장 어려웠을 때에 우리 민족에게 전해졌던 성경의 하나님, 그분은 다른 민족에게 억눌리고 고통당하는 불쌍한 민족을 찾아오신 분이셨습니다. 고통과 노역에서 해방시켜 주신 분이셨습니다.
그 이야기들을 들은 성도들은 영혼의 구원뿐 아니라 나라의 해방을 위해서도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새벽 기도와 삼일 기도회로 모여서 쉬지 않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처럼 우리 민족도 일제의 압제로부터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 한국 교회가 가지고 있는 너무나 소중한 믿음의 유산이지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람셋에서 출발합니다. 해방된 거죠. 숙곳이라는 곳을 거쳐서 에담의 천막을 쳤습니다. 그런데 에담이 어딥니까? 이십 절 마지막에 보니까 에담은 광야 끝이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거기로부터 광야가 시작되는 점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람셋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노예였지만 도심이었습니다. 애굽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건설되고 있는 신흥 도시였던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람셋에서 살고 있던 이 사람들이 그 다음 이제 어떤 환경을 기대하고 있었을까요? 최소한 람셋보다는 더 좋은 곳에서 자유롭게 사는 것을 기대하지 않았을까? 그런데 람셋에서 옮겨간 곳이 숙곳입니다. 이곳은 도시가 아닙니다. 양과 염소를 기르는 들판입니다. 그 다음이 어디로 갑니까? 에담으로 갑니다. 에담이라는 곳은 시내 사막이 시작되는 초입입니다. 그곳을 지나면 풀이 있는 들판도 끝나고 거친 모래와 돌밖에 없는 사막으로 이어지는 곳이죠. 하나님의 구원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라는 것처럼 고생 끝 행복 시작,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도시에서 들판으로, 들판에서 사막으로 이어지는 점점 더 험해져가는 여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그곳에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보호가 있는 곳입니다.
사막이었습니다. 하지만 낮에는 하늘에 짙은 구름이 끼어 있었고 밤에는 하늘 구름 속에 난로가 들어 있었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지요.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뜻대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믿음 생활은 로또가 아닙니다. 하루하루 이어지는 생활입니다. 에담을 지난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막길로 들어섰습니다. 어쩌면 아침에 일어나서 시키는 일만 하면 그래도 먹을 것이 생기던 애굽 생활보다 더 힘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불기둥이 있었고 구름기둥이 있었습니다. 아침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의 삶도 가나안 천국을 향해 가는 광야길이라 하지 않습니까? 이곳에 모든 것이 만족스러운 그런 천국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가운데 천국을 생각하고 천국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누리는 믿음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